HM COMPANY 디지털 포렌식 서비스 본부는 지난 구월 십육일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의 산하기관인 한국인정기구로부터 디지털 포렌식 분야의 모바일 수집 분석 규격과 디스크 수집 분석 규격 이렇게 두 개의 분야에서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정을 받았습니다. 한국인정기구는 국가표준기본법 및 국가표준규정에 따라 우리나라의 검사, 교정, 시험 등에 대해 평가하여 특정 분야에서의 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업무를 수행하는 인정기구입니다. HM Company는 이천십일 년부터 연평균 천 건 이상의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수행하고 있으며 국내외 금융, 유통, 아이티 등의 대기업을 대상으로 디지털 포렌식 내부 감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디지털 포렌식 분야의 KOLAS 인정을 받은 기관은 경찰청, 대검찰청, 그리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이렇게 세 개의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HM Company는 KOLAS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정을 획득함에 따라 HM Company에서 발행한 디지털 포렌식 시험 성적서는 백사 개 국가의 수사기관과 법정에서 그 공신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인정을 통해 디지털 포렌식을 필요로 하는 로펌 및 기업 등의 민간업계에서도 국제공인시험기관에서 발행한 시험 성적서를 받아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HM Company의 조근호 대표는 디지털 포렌식 분야의 KOLAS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정을 받은 기관은 HM Company가 민간기업 중엔 최초의 사례라며 이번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정을 통해 HM Company의 디지털 포렌식 시험 역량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게 되는 계기를 마련했다라고 전했습니다.